생리중 구토와 생리통의 개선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프로스타그란딘의 과다 분비를 억제하기 위해 전신 및 자궁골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예방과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몸이 냉해지면 생리혈의 배출 기능이 약해지고 자궁수축을 위해 프로스타그란딘의 분비가 증가하는 만큼 추운 날씨와 환경에 장시간 노출은 삼가하고 보온에 신경을 쓰며 몸을 차게 하는 식음료는 주의하고 반신욕이나 적당한 운동으로 자궁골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스트레스나 피로, 수면 부족 등으로 컨디션이 저하되면 호르몬의 불균형과 자궁난소 기능이 떨어질 경우 자궁골반으로의 혈액순환도 장애가 생겨 프로스타글란딘 분비가 증가할 수 있는 만큼 생활환경의 개선을 위한 노력도 중요합니다.